자, 요거는 사오공 플러스네요. 얘 디자인을 한번 볼까요? 야, F 스포트가 진짜 멋지다. 얘는 진짜 <laughs> 엄청 과격합니다. 여기 양쪽에 공기 흡입구도 엄청 크고 일단 패턴부터가 달라요. 요, 아, 여기 있다. 자, 요게 F 스포트, 그리고 이게 일반 프리미엄 트림의 사오공 H 플러스입니다. 얘는 삼오공 H랑 그릴 패턴은 똑같습니다. 이렇게 U자 모양의 새로운 패턴이 적용이 됐고, 이 램프를 보면 또 등급 차이가 나죠. 이게 기본형, 그리고 요게 상위 트림 램프입니다. 비상등 위치도 다르고 안에 있는 저 엘이디 빔의 개수도 다릅니다. 자, 오, 요 은-, 은색이 되게 예쁜데요. 이 화이트도 검정색이랑 대비가 세서 예쁘긴 한데 은색은 뭔가 이 광택감이 엄청납니다. 자, 그리고 사오공 플러스 같은 경우는 네, 아래 트림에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가고 F 스포트는 이런 all black에 이십 인치 휠이 들어갑니다. 요즘 렉서스들은 이제 주간주행 등을 분리하지 않죠. 원래 일 세대는 정말 셌습니다. 이 V자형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분리돼 가지고 어, 정말 날카롭게 생겼었는데 얘는 램프 위쪽으로 주간주행 등을 옮기고 하나로 통합하면서 조금 더 부드럽지만 여전히 날카로운 그런 이미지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옆에서 보니까 보이세요? 저 보닛 끝이 이 아래쪽보다 살짝 앞으로 튀어나와 가지고 수직보다도 앞으로 살짝 더 기울어 있는 그런 모습이네요. 일 세대와는 다른 방법으로 공격적인 이미지를 연출을 한 것 같습니다. 자, F 스포트는 여기 배지도 달려 있고, 아, 잠깐만, 저 제가 타고 온 차를 다시 볼게요. 자, 이 차가 제가 타고 온 삼오공 H의 어, 럭셔리 트림입니다. 그릴 디자인은 이렇게 사오공 H 플러스 프리미엄 등급이랑 똑같고, 자, 이 부분은 막혀 있습니다. 공기 흡입구처럼 생겼지만 막혀 있고, 여기에 램프 두 개가 있는데 안쪽은 아마 코너링 램프일 거예요. 사실 아까 보여드린 그 십팔 인치 휠, 저 차에 있는 십팔 인치 휠을 제외하면 나머지 세 가지 트림의 엔엑스는 전부 이십 인치 휠이 들어갑니다. 디자인만 다르고 얘는 요런 모양새의 휠이 들어갔습니다. 타이어 사이즈는 이백삼십오, 오십이네요. 여기 십팔 인치 타이어가 들어갔으면 좀 더 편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요. 사이드 미러는 flag 타입으로 문짝에 붙어 있고, 자, 이 측면에 이렇게 주름이 확실히 잡혀 있긴 한데 확실히 그 일 세대만큼 그렇게 파격적으로 잡아놓지는 않았습니다. 조금 더 화를 누그러뜨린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 자, 뒤쪽으로 가보면 이 뒷모습도 되게 멋있어요. 이렇게 완전히 양쪽 램프를 하나로 잇고, 이제는 뒤쪽에는 렉서스 동그란 엠블럼이 아니라 이렇게 레터링이 들어갑니다. 이거 되게 괜찮지 않나요? 그렇게 젊은 이미지는 아니잖아요. 렉서스의 원래 연령대도 있고, 어, 로고 자체가 그렇게 트렌디한 그런 느낌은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꽤 괜찮은 폰트로 렉서스 레터링을 붙여놓으니까 이게 더 보기 좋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여기도 흡입구 공기 통로는 막혀 있습니다. 그냥 디자인이에요.
자, 머플러는 당연히 안쪽으로 숨겼고 왼쪽에 저렇게 나와 있네요. 자, 뒤에 온 김에 트렁크 한번 볼게요. 전동식으로 이렇게 쭉 열리고요. 자, 엔엑스의 트렁크 용량은 기본이 오백이십 리터, 이 뒷좌석을 전부 잡으면 천사백십일 리터로 늘어갑니다. 사실 트렁크 용량 자체는 경쟁 모델 대비 그렇게 큰 편은 아닙니다. 지브이칠십이 오백사십이 리터, 지엘씨가 오백오십 리터, 엑스쓰리가 오백오십 리터, 큐파이브가 얘랑 똑같네요. 오백이십 리터로 똑같은데 그렇게 음, 딱 봤을 때 부족한 것 같진 않은데 조금 비교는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안쪽에 이렇게 뒷좌석을 접을 수 있는 버튼들이 있습니다. 아, 올라가는 것까지 전동이 되네요. 이렇게 한 번 누르니까 알아서 내려가고, 다시 버튼 누르면,
오.
다시 버튼 누르면, 자, 이 정도 차급에 이런 전동식 이 열 시트가 들어간 게 있었나요? 이거 되게 좋은데요? 자, 그리고 아래쪽 공간은 이 아래 판은 이렇게 삼 단으로 접을 수 있고요. 여기에 luggage, luggage 스크린이 이런 말랑말랑한 천 타입으로 들어있네요. 또 나름 꽤 괜찮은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어, 괜찮은 게 아니라 되게 넓네요. 아래쪽 공간을 잘 썼고, 여기는 네, 엔엑스의 배터리는 트렁크에 있습니다. 십이 볼트 배터리요. 여기에 금속 고리 하나, 이쪽에 둘, 여기 셋, 넷, 여기 십이 볼트 소켓, 오, 여기 맥시멈 사 킬로그램 고리가 또 있습니다. 이렇게. 자, 트렁크 구성 뭐 엄청나게 경쟁자들보다 조금 좁긴 하지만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특히 이 열 시트가 여기서 전동으로 조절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네요. 아, 맞다. 이 손잡이 보시면 얘는 당겨지지 않습니다. 이 latch라고 해서 버튼이 있거든요. 얘를 누르면 잠금이 해제돼요. 자, 그럼 안쪽에서는 어떻게 하냐? 운전석에서 손을 딱 대면 손 포지션이 이렇게 되는데, 이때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누르면 문이 잠금이 해제됩니다. 그럼 만약에 이 고장나면 어떡하냐? 보통 이럴 때를 대비해서 다들 기계식 latch를 추가로 갖고 있죠. 이 전동식 버튼이랑 기계식 latch를 따로 분리를 해놨습니다. 근데 얘는 달라요. 얘를 거꾸로 당기면, 두 번 당기면 열립니다. 이거 괜찮죠. 굳이 버튼을 두 개로 나눠서 너저분하게 쓰느니 이렇게 하나로 통합해서 만드는 거 아이디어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문 내릴 때 이거 되게 편해요. 이거 한 삼 일 타다가 다른 차 타면 습관적으로 여기에 손이 갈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실내에 탔는데 어, 여전히 동그란 모양의 그런 레이아웃을 가지고 있는데 이제는 풀 디지털 스크린입니다. 물론 가운데만 화면이고 양쪽에는, 양쪽 게이지들은 어, 그래픽 변하지 않는 그런 고정형 디스플레이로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버튼으로 디스플레이 넘겨보면 이렇게 G포스 값도 <laughs> 나오고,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잘 보이나요? 요게 살짝 아쉬운 게 차가 좀 충격을 받을 때 저 초점이 살짝 흐릿해지는 걸 느꼈거든요. 빛을 쏴주는 그 기계 자체가 엄청 단단하게 고정이 안 돼 있다는 느낌이 좀 들었어요. 자, 그리고 여기는 십사 인치로 엄청나게 커진 모니터가 들어갔습니다. 요 온도 조절 장치는 다이얼로 해놓은 거 너무 마음에 들고, 자, 통풍 열선 다 있고, 운-, 운전대 열선 있고, 또 요거 들어가면 Climate Concierge 포함해서 여러가지, 어, 공조장치 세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쪽도 다이얼식. 이 오디오 볼륨 버튼, 오디오 볼륨도 다이얼로 해놔서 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너무 막 디스플레이에 몰아넣으려는 성향이 있는데 거기까지 간 건 아니라서 딱 이 구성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좋아요. 이 무선 충전 패드가 이렇게 있-, 있는데 여기를 이 충전 공간으로만 활용하지 않고 이렇게 밀면 이 수납 공간이 나옵니다. 이 핸드폰이 걸리지 않을 정도로 충분히 이 높이가 설정이 돼 있어서 지갑 같은 폰 케이스 낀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분들이 놔도 여기 안 걸리고 들어갈 것 같아요. 십이 볼트 소켓 하나 더 있고요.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는 이렇게 C타입 하나, A타입 하나 들어 있습니다. 카플레이랑 안드로이드 오토는 무선이 되는데 선을 꽂으셔도 되고요. 자, 그리고 모니터에는 아틀란이 있긴 있지만 무선 애플 카플레이랑 안드로이드 오토가 되기 때문에 저 편, 편한 내비게이션을 쓸 수 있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요거 정말 좋습니다. 요 가이드라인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D, 이렇게 하면 후진, 이거 누르면 파킹 이렇게 되고, 이브이 모드 버튼이 따로 있고, 여기 armrest 수납함은 이쪽에서 열 수 있고 반대쪽에서도 열 수 있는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요거 이 거울, 카메라가 되는 거울, 각도랑 밝기, 뭐 zoom in, zoom out 같은 거를 되게 여러 가지로 설정할 수 있어서 네, 필요하신 분들은 뭐 비 올 때나 이럴 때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좀 아쉬운 게 이쪽은 정말 운전자를 위한 많은 것들을 넣었거든요. 근데 여기가 너무 허전해요. 아무리 뭐 자동차는 운전자를 위한 거라지만 아, 렉서스 정도 되는데 이 대시보드도 이렇게 우레탄으로만 하지 말고 좀 디자인 요소를 좀 넣으면 어땠나 그런 생각은 좀 듭니다. 아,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여기 요걸 누르면 여기 좌석 제어라는 게 있거든요. 운전석에서도 뒷좌석을 접을 수 있어요. 이걸 선택하고 접기 누르면 이, 이게 접혀요. 다시 화면을 보면 이 오른쪽은 접혀 있고 왼쪽은 펼쳐져 있고, 그래서 다시 선택해서 올리기 하면 또 알아서 올라갑니다. 네, 지금 앞좌석을 저한테 맞춰가지고 제가 키가 작은 편이라 되게 여유롭게 남아있는데, 더 평균 신장 성인분들에게도 괜찮을 것 같긴 하지만 경쟁 모델에 비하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이 차 휠베이스가 이천칠백 밀리미터가 좀 안되고 나머지들은 다 이천팔백 밀리미터가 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공간은 그 차들을 이미 알아보신 분들이라면 무릎 공간은 살짝 아쉬울 수도 있다라는 의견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는 네, 온도 조절 장치는 없지만 이렇게 삼 단계 열선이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에는 십이 볼트 소켓, 그리고 이렇게 C타입 단자 두 개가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어, 드라이브 샤프트가 없긴 하지만 어느 정도 이 센터 터널이 올라와 있긴 합니다. 이 정도? 손바닥 삼분의 이 정도는 올라오네요. 머리 공간을 보자면 한 한 개 반 이상이 되네요. 뭐 쿠페형 에스유브이도 아니고 해서 머리 공간은 성인 남성에게도 충분할 만한 그런 공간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에 통, 뒷좌석 통풍은 없지만 이렇게 타공이 쫙 들어가 있어서 통기성도 꽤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가운데 암레스트는 이렇게 내리면 이렇게, 오, 이빨이 제대로 있네요. 네, 어, 좋습니다. 안쪽에만 있네요. 여긴 없어요. 자, 컵홀더 이렇게 가로형으로 돼 있고, 시트는 사 대 육입니다. 사 대 이 대 사는 아니라 활용성이 살짝 떨어지긴 하지만, 그리고 기울기 조절은 조금 됩니다. 이걸 당겨서 밀면 요 정도 차이. 네, 엄청난 차이는 아닌데 어쨌든 등받이 기울기 조절이 되고, 기본 각도 자체가 어, 이렇게 직접 앉으면 실제로 보이는 것보다 더 큰 차이가 느껴지긴 해요. 확실히 더 편하게 장거리를 갈 수 있는 그런 자세가 나옵니다.